두 엄마의 긍정적인 변화에 사육사들도 이제야 마음이 놓입니다. 네.
델리만의 육아 장단점을 확.
1km 110km 과속 단속 구간.
아, 파이팅!
아직도 그런 거 무슨 말이야?
3개월 전에 이빨 두 개를 발치를 했어요. 오랫동안 뻐기고 뻐기고 뻐기다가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이빨이 아파서 치주염이 원인입니다. 이빨 두 개를 발치를 하고 잇몸이 아물고 3개월의 시간이 지나 나사를 바꿔왔습니다. 앞으로 다시 그 부분이 잘 자리 잡을 때까지 4개월이라는 시간을 기다리고 어금니 두 개를 넣어볼 생각이에요. 거의 1년이라는 시간을 왼쪽으로 씹지 못하고 오른쪽으로만 씹고 있습니다. 굉장히 불편합니다. 예. 여러분들 이빨 관리 잘 하십시오.
제가 이빨이 안 좋아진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빨을 안 닦지 않았어요. 예. 성인이 돼서는 이빨 잘 닦았습니다. 한 고등학교 때부터. 예. 어릴 때는 이빨을 닦는 것에 대한 교육이 있었나? 아니면 내가 귀찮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내 주변 친구들 다 이빨 안 닦았어요 그때. 예. 좀 더럽긴 하지만 이렇게 뭐 이렇게 긁힐 정도로, 예. 이빨을 안 닦았습니다. 그게 원인이 됐을 거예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타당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요즘 운동할 때 이 mouth guard 이빨 부서지지 말라고 이 압력 때문에 운동할 때 많이 끼고 하는데, 제가 물어보니까 그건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하네요, 선생님이. 왜냐면 어차피 이 압력은 그대로 받는 거기 때문에 이 치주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예. 그래서 이 운동을 할 때 입을 악물지 말고 혀로 입천장을 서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빨은 압력을 가지 않고 그런 방법으로 운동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저도 몇 달 전부터 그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상 운동 퍼포먼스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하여튼 이게 치주염의 원인이 된다고 하네요. 예, 어금니 쪽에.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오늘 의사 선생님하고 약속을 좀 어겼습니다. 예. 지금 코치는 운동을 할 때 피로감 감소라든지 이런 이 운동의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상황을 보니까 글쎄요, 오늘 운동하지 말라 그랬는데 오늘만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있어요. 운동 타이밍이 있어서 크게 피로 수용도가 감소하지 않은 측면에서 운동을 해줬는데, 글쎄 내 나름대로는 괜찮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했습니다. 운동을 했는데 글쎄요, 올바른 선택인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하지 마는 게 좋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해야 되는 운동의 어떤 타이밍 그리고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치로서는 운동을 한 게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글쎄요, 어리석은 짓인지는 글쎄요, 좀 또 모르겠습니다. 예. 나이스! 아, 가자! 화이팅! 좀만 더! 20초! 그 깔끔. 좋았어요.